가평 청평암 가는 길이 훤하게 뻥 뚫렸습니다. 청평암 가는 길이 좀 입구가 복잡했는데 시원하게 뻥 뚫렸습니다.
백중 재 지내는 날이다.
예, 스님 저 입구에 보니까 길이 아주 그냥 뻥 뚫렸어요.
어떻게? 어. 예, 수재 난 거를 뭐 군에서 잘 협조해가지고 이제 비가 한번 와봤으면 좋은데 이 수재가 도망가 버렸다 준비해놓으니까.
예, 예. <laughs> 아, 속이 다 후련하네. 그냥 뻥 뚫려가지고.
예. 아, 여기도 여기 깨끗이 잘 됐더만.
그 전, 전, 전봇대만 어디로 치고 치고 오면은
어, 여기.
예, 거기, 그건 얘기하면 되잖아요.
숙제도 다.
그죠?
어.
뭐 치운다고 그러는 거 없더라고.
예, 그건 얘기하면 될 거예요. 그 중간에 딱 걸려 있으니까.
어.
거기 보면 이제 빵집 맹구면 거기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거기 청청한 간판 보니까
응.
예, 아유, 거기 아주 너무 좋아요.
아, 여기 저기 있구나 하고 가보자 하고 온 사람도 있지.
일 많이 해놨다니까.
제가 입구, 지금 거의 입구에서부터, 입구에서부터 찍어오는 길이거든요.
지금 이걸 축대, 저, 저기, 어, 여기 축대 싸놓은 거 봐. 땡볕에 더운데.
아유, 저 축제 저거 아주 저거 내가 맨날
아이고.
내일,
쳐다보고.
예.
내일 금산사 새벽에 가거든.
금산사요?
발인, 월주스님 발인.
예.
같이 가도 돼. 우리 넷인데 셋이 가도 돼.
금산사?
같이 타고 가도 돼.
예.
뒷자리 열면은 뒷자리에 누워가도 된다고. 새 차에다가. 네 시에 갈, 갈 수 있으면 내일 같이 가자.
어, 네 시요?
응. 새벽 네 시에 가서 발인 보게.
아, 금산사에 새벽 네 시에 가신다고요?
응. 여기.
예.
척척 쌓는 거예요. 이 정도야.
아, 스님 왜 그러세요? <laughs>
응?
예. 아이고, 아이고.
수대가 났을 때 여기서 돌멩이 끌어내는 거 유튜브 봤잖아.
예.
내가 큰 그래 이거 뭐지 이거 체인버럭으로 여기 빠진 걸 다 꺼냈어.
예.
사람의 힘이 아주 놀랍다고. 이 집만한 바위도 갈라버려 반. 쐐기를 박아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집트 문명의 위기가 생기고 게으른 사람들은 외계인이 왔다 그래. 다 인간이 한 거요. 사람이 해서 안 되는 게 없어.
예.
게으른 사람들이 야 이거는 외계인이다. 나는 사람이 했다고 확실히 믿는다고.
예.
나도 할 수 있으니까. 그 시대에 태어났으면 뭐 몇 개 싸다가 죽더라도 <laughs> 내가 다, 다 했어.
대단하십니다, 스님. 아이고. 일은, 일흔이 넘으셨는데, 저, 저 체력을.
사람이 해서 안 되는 일이 결정코 없습니다. 명당을 아니면은 명당을 <laughs> 만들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명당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근데 명당의 조건이 다 웬만큼 갖춰졌으니까 거기는 필히 사람들은 한만인이가 별나다 그러지만 게으른 사람들이 그렇게 보는 거라. 일하기 싫고 음식 끓이기 싫고.
훌륭한 선지식이지. 스님 눈에는 한만인이 훌륭한 선지식이지.
아이고, 요건 찍지 말아야 되는데, 이거 여기 찍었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laughs> 오픈해.
아니, 다 찍어, 찍어 올려. 아니, 거짓말 할 거 없어.
아, 한만인이 칭찬하는 건 찍지 말아야 되는데.
아니, 거짓말 할 거 없고, 있는 거 그대로 다 올리는 건데, 뭐. 안 그래요? 거짓말하고 미화시키는 거지. 그게 그건지.
청평암의 대웅전 단청불사가 내부 단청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마지막 작업을 제가 와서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오늘 보살들 내가 한 번씩.